와, 맛있겠다.
지금 이렇게 터널이 뚫렸으니까 이렇게 가지.
응. 우와. 우. 예. 우와, 햇빛 미쳤어. 우와, 맛있겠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맛, 맛.
근데 사장님 완전 멋있다, 그치?
완전 현지.
네. 오, 너무 예뻐.
꽃다발.
<laughs> 귀여워.
I'll admit it's my fault, but you gotta believe me. Hello, everybody back there too by the tents. And over here too, and everybody that can't see us.
팥빙수. 베테랑 칼국수.
운동 갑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커.
손바닥이랑 비교해봐야 되는 거야.
진짜. 에이. 피판 저리 가.
오늘 을지올리언
25분. 늦었어.
나 이거 비밀인데.
오빠 몸무게 안 돼.
어, 살쪘어.
전투식량 같은 거.
그건 취사야?
걔는 그냥 땡겨 먹는 물로 먹는 K 줌마.
맛있게 드세요.
내가 진짜 온전히 집중해서 파워랑 넘기면은 그렇게 되는데.
와. 죄송한데 여기 촛불 붙여도 짠, 오빠 고마워. 이게 14,000원. 미쳤어.
이건 람프라라고 동남아에서 먹는 소스인데 여기 조금씩 곁들여 드시면
뭐라는지 들려? 먹어봐. 와우. 저희 또 아침 운동.
네.
아니, 지금 분위기가 쓸 분위기가 아니야.
근데 어,
아, 진짜?
예, 오남.
지금 소품 점검하고 있어.
맛있겠다.
야, 안 돼.
아, 영상이야?
어, 그건. 도착.
약간 사투리로
우와. 신기방기.
아, 시원해.
아, 멋있다. 우리 10층이래.
근데 어차피 체크인 해야 되잖아.
짠.
잘 몰라요, 사실. 꽃. 젓가락 있어요? 응.
아, 귀여워.
힘들어, 힘들어?
짠.
잘 먹겠습니다. 아,
아니, 아이돌 노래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듣는지 모르겠는데. 얘네 어디 갔어?
빨대 가지고.
와, 개맛있는데?
그 정도야?
이거 맛있어?
이게 이재모 크러스트, 저게 포테이토. 야.
다음에 나도 찍어야겠다.
근데 이거 밑에 되게 바삭바삭한 느낌.
아, 나 먹어, 먹어.
아까 동.
올라.
안 들어오게 해놨.
엄마야.
아니, 고다니 내 거 봐봐.
그러면 일요일 날 오시면 만날래요? 이렇게.
가족이 되는 거야 이제?
네. 아, 선글라스 너무 잘했네.
봐봐.
진짜?
어. 귀여워, 여튼.
와, 여기 앉아만 있어도 기분 좋겠다.
그니까.
맛있어? 맛있게 먹어. 더 먹고 싶으면 말해.
안 먹었어.
약간 머스타드 이렇게 발려 있는 건가?
응, 맞아요. 빵에 머스타드 발렸어.
진짜 맛있는데? 와우. 다시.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대박.
어때요?
미쳤어요. 아, 미쳤어요, 진짜. 부산에 오면 꼭 가보세요.
와, 진짜 잘 골랐다.
아, 이걸 볶았다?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야, 맞죠.
와, 이거 완전
불러올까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약간 복서들 그 표정이야. 로켓 뜰까요? 빰 나 대학교 때 이렇게 술 먹다가 진짜 다음날 진짜 큰일 날
같은 과야 우리?
다 받아야지.
우리 같은 과야.
같은 과야?
지금 되게 비슷해.
괜찮아.
자체 부해라. 응, 닭가슴살이야.
진짜? 아, 씨.
나 닭가슴살 좋아해.
내려가는데? <laughs> 너무 내려가는데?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 내 친구 중에서 이제 대구에서 평생 살다가 대학교 때문에 서울로 오는 거예요.
바이 부산. 바이바이.